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정환입니다. 오늘은 퇴근하고 대학 동기들과 저녁을 같이 먹으려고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에 왔어요. 부대찌개 거리는 의정부 경전철을 이용하여 중앙역 2번 출구로 가면 바로 갈 수 있어요. 여러분 부대찌개 좋아하시나요? 저는 부대찌개보다 부대볶음을 더 좋아해서 친구들에게 소개해줄까 합니다. 지금부터 부대찌개 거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경기 그랜드 투어에 따르면 부대찌개는 1960년대에 한 할머니가 어묵을 팔던 포장마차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네요. 식당 근처 미군 부대에서 근무하던 사람들이 가져다준 햄, 소시지, 베이컨 등 각종 고기들로 볶음을 만들어 팔다 김치와 장이 더해지면서 부대찌개가 탄생하게 되었답니다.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많은 부대찌개 가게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오늘 제가 갈 부대찌개 식당은 진미식당입니다. 부대볶음까지 맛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
안녕하세요.
가게 메뉴는 생각보다 간단했어요. 부대찌개와 부대볶음 두 가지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. 그 외에 모둠사리 또는 사이드 메뉴들도 있습니다.
저희 6명이요. 네네.
장난 아니다.
이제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장님, 저희 우선 부대볶음 세트 C 하나 주세요. 네네. 볶음으로 하나요?
얘 옛날에 군대 가기
보통으로? 보통 맛이요?
사람이 6명이지만 먹고 부족하면 더 시키려고 4인분이 세트 C를 주문했습니다. 친절하신 진미식당 사장님께서 조리하는 과정 촬영까지 허락해 주셔서 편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한 차례 조리가 끝난 후 뚜껑을 덮고 몇 분 뜸을 들여줍니다. 그 후에 다시 볶음으로써 부대볶음이 완성됩니다. 군침이 싹 도네요. 드디어 기다리던 부대볶음이 도착했습니다.
아니야, 그거 키는 거 아니야. 불 켜는 거 아니야.
폭발해서 날아갈 뻔했다. 약간 서구형 슈퍼맨 스타일 아니야?
저 화가 안 했네요.
되게 부대찌개처럼 생겼다. 근데 볶음이니까? 옛날에 초등학교 때 햄섞어찌개라고 있었는데.
와, 여기에 접시에도 이게 붙어있네.
먹으려고 점심 감사합니다. 뭐야? 아니, 밥을 비슷한 말로 해. 웃지 말고 비벼 먹으려 하는 거지?
네.
원래 집 앞에 편의점에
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부대찌개보다 볶음을 더 좋아합니다. 그 이유는 부대찌개의 특유의 맛도 나면서 자박자박한 그 매력이 밥 한 숟갈을 쓱싹 비벼가지고 딱 입에 넣었을 때 그 맛있음이 부대찌개보다 배가 됩니다.
음.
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.
고마워.
앞치마는 일회용 앞치마를 사용하고 있어서 상당히 위생적이었습니다.
정훈아, 네 일하는 거 두바이 본 적 있냐?
넌 있었어?
나는 없었던 것 같아. 정말로 근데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아.
너네 부대볶음 먹어본 적 있어 근데?
아, 한 번도 없구나.
찌개가 나은 것 같아? 볶음 나은 것 같아? 냉.
나는 일단은 안주류로는 이게 좋거든. 근데 약간 해장 아니면 좀
반대로 내 쪽에
식사?
식사 대용으로 먹고 싶다 하면 부대찌개가 괜찮은 것 같아.
사장님 저희 베이컨 부대찌개요. 2인분 주세요. 사장님. 감사합니다.
어제
네가 내가 찍는다 그래서 이모가 이쁘게 하려고 만두랑 다 넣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장님께서 서비스를 정말 많이 챙겨주신 덕에 배불리 먹었던 것 같습니다.
이게 제대로 나왔다.
의정부가 왜 부대찌개가 유명한지 알아?
부대찌개도 부대볶음 못지않게 맛있어가지고 영상 찍는 걸 좀 깜빡해서 분량이 1화보다 짧게 나온 것 같네요. 부대찌개도 맛있게 먹고 배부르게 먹었습니다. 부대찌개 거리에는 진미식당 외에도 맛있는 식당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꼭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 방문하셔서 맛있는 식사 즐기시면 좋겠습니다. 또한 현재 의정부 부대찌개 축제가 진행되고 있으니 오셔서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